안녕하세요. 차트에 도식하는 남자 차도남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수, 종목 추세 파악하는 방법과 종목 선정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지수 차트에 대한 현재 흐름과 또 큰 틀로 봤을 땐 내가 지금 매매를 해도 되는 장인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차트에는 <clears throat> 지수 차트 하나와 처음 키움 계좌를 개설했을 때 이동평균선이 하나 보일 겁니다. 이동평균선이 하나 보일 건데 이걸 더블 클릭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수식이 나오고 우측에 보시면은 지표 조건 설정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기간 1과 기간 5가 있는데 이렇게 11, 22, 112, 224, 428 이거 전부 다 바꿔주시면 됩니다. 바꾸는 방법은 이렇게 지워가지고 11, 22 아니면 이렇게 드래그 하셔가지고 바꾸셔도 되고, 다 바꿔주신 다음에 본인에 맞는 색깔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우측의 색깔이 다 바뀌기 때문에 다 변경을 <clears throat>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변경을 해주셨으면 확인을 누르시면은 가격 이동 평균의 색깔이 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지수 설명을 좀 해드릴 텐데 먼저 화면에다가 표시를 조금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수가 상승하는 구간을 저희는 뭐 상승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 큰 틀로 봤을 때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그리고 보합장인지 구분을 하실 줄 아셔야 합니다. 큰 틀로 봤을 때는 상승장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자꾸 업로드를 해서 여러분들께 주입식 교육을 조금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23년 1월에 지수가 상승을 했고, 그리고 4월, 5월 하락하다가 5월, 6월 상승을 하면서 8, 9월, 10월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이 이후에 10월 달에 다시 상승을 하면서 11월 달에 또 하락. 여기까지의 추세는 그렇습니다. 아니, 그거는 나도 눈이 있으면 다 아는 내용인데 뭘 자꾸 그 화살표를 그려가면서 설명을 시켜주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까봐 이제 여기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아까 가격이동 평균선에 11일선과 22일선, 112일선, 224일선, 428일선을 차트에 구현을 했습니다. 저는 어떤 식으로 매매를 많이 하느냐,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서 본인만의 기준이 조금 필요합니다. 그럼 기준이 뭐냐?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여기 11일선 그리고 21선을 저는 활용을 많이 합니다.
제 기준은 11일선과 21일선 위에 차트들이 보이면은 추세를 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반대로 11일선과 22일선 상에 차트가 무너지게 되면은 단기적인 추세는 죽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저희는 기준을 세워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2023년 1월부터 주식을 시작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내가 과연 매매하기에 올바른 위치인가? 내가 지금 종목을 사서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인가? 이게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초보자분들에게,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현재 물려 계신 분들에게 굉장히 유익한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식을 계속해서 해오신 분들이시라면 알고 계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날짜에 상한가가 몇 개가 갔고 10% 이상이 몇 개가 나왔고 10% 미만인 종목들은 몇 개가 나왔고 대충 눈치가 채셨을 겁니다. 과연 그러면 이날에 과연 10% 이상짜리 종목들이 몇 개가 나왔을 것이며 상한가가 몇 개가 나왔을 것이며 그걸 한번 확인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아니 그러면 11일선과 21선 사이에 차트가 구현이 되면 추세를 탄 거라고 했는데 그 이후에 매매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11일선과 22일선 상에 차트가 구현되게 되면은 추세를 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기준을 잡는 게 뭐냐면은 이 111선과 그리고 224일선입니다. 이 구간에서 11일선과 21선 사이에 차트가 구현이 되면서 쭉 상승을 합니다. 여기 분홍색 선이 111선과 초록색이 224일선인데 우선적으로 111선을 먼저 올라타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추세를 지켜봅니다. 지수가 상승을 하기 위한 패턴들이 나오는지. 근데 224일선 위로 안착이 되면서 상승 패턴이 나와줬고, 이때 한 번씩 또 물량을 빼줍니다. 저는 통상 이 111선과 224일선 이틀 안에서 매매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다시 상승을 해주면서 물량을 빼버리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라면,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여러분들이라면 4월 21일 금요일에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를 했을 겁니다. 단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내가 비중을 100%를 가지고 갔느냐 아니면은 내가 지수가 떨어져도 받칠 물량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주식시장에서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은 여러 가지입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서 밑에서 비중을 100% 다 받쳤다고 하면은 이때 물량을 다 터셔야 됩니다.
아, 올라오겠지, 올라오겠지, 마이너스 3%가 5%가 되고 5%가 7%가 되고 그러다 결국 20%, 30%까지 갑니다. 주식시장에서는 내 기준이 없고 내 판단을 하지 않으면은 여러분이 피땀 들여서 모은 돈들이 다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만의 무기가 필요하고 전쟁터에 나갔는데 총만 들고 나가는 거랑 똑같습니다. 나만의 무기를 가지고 계셔가지고 꼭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저희가 2022년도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면서 지수가 엄청나게 빠졌죠. 이 구간에. 자, 그러면 이렇게 이런 구간에는 매매를 하면 안 되냐? 아닙니다. 나중에 더 나아가서 지수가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석유 관련주들이란지 아니면은 비료 관련주들, 곡물 관련주들. 이때 한일사료가 어마어마하게 수익률 치면서 올라갔었고, 흥구석유, <clears throat> 한국석유 이 종목들도 미친듯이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때 뭐 샀으면 얼마를 먹었겠더라, 이때 뭐 샀으면 얼마를 먹었겠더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기본기가 탄탄해야 나중에 이런 하락장이 오든 차트 모습이 뭐 이렇게 바뀌든 저렇게 바뀌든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점 기준에서 지금은 분할 매수하기 아주 좋은 구간입니다. 11일선, 21일선 위에 차트가 보여지고 있고 111선과 224일선 위에 차트들이 떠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두 가지 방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느냐, 아니면 이 위로 올라가느냐. 방향은 두 가지입니다. 내가 공격적인 투자자라면은 여기서 투자를 100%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100%는 절대 안 되고 한 60에서 70% 투자를 했다고 하면은 올라갔을 경우에는 다행인데, 만약에 지수가 떨어졌다고 생각하면은 내가 어디까지 분할 매수를 할 것인지 정해 놓으십시오. 그럼 반대로 나는 111선까지 분할 매수를 하겠다. 그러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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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이렇게 말로는 간단한데 막상 주식시장 앞에만 서면은 사람들이 돈에 눈이 멀어서인지 아니면 빨리 돈을 벌고 싶은 욕구 때문인지 마음처럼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올라가는 종목들 보면 저 종목 사고 싶고 밑으로 떨어지면은 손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기준이랑 기준도 다 없어집니다. 애초에 종목을 사기 위해서 기준을 정해놓고 매매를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관심있게 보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가 IB김영입니다. 먼저 저는 종목들을 분석할 때 월봉, 주봉, 그 다음에 일봉 순으로 해서 종목들을 분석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먼저 종목 분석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당연히 매집은 할 것이고, 이 매집되는 과정에서 그 매집 구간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합니다. 자, 매집 구간 찾을 때는 여기 옆에 우측에 수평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Shift A, 단축키는 Shift A입니다. Shift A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 나온 기점 부분으로 해서 하단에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리고 상단에 하나 그려주고, 자, 가운데 이제 박스권을 칠 때가 가장 중요한데, 자, 가운데는 선을 긋는 게 중요한데, 처음에는 그냥 반으로 나눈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이렇게 세 개의 선을 그려줬습니다. 이렇게 선을 긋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내가 주식을 함에 있어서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박스권 매매라는 겁니다. 이 박스권을 제대로 그릴 줄 알아야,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매집 구간을 만드는가 보시면은 이 틀 안에서 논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눈여겨보시는 분들은, 아니 그러면은 뭐 제주 반도체처럼 훨훨 날아가던데 그럴 때는 언제 옵니까? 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나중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 간략하게만 말씀드리자면 그 종목이 과연 주식시장에서 영향력을 받고 있는 종목인가. 제주 반도체가 이제 반도체 관련 이제 종목들인데, 저희가 최근에 반도체 어떻습니까? AI부터 시작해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 IB 김영이라는 종목들은 교육 관련입니다. 그럼 반대로 AI 기술들이 진짜 나중에 현실화되고 지금보다 더 똑똑해진다면 우리 교육 분야에 있어서 AI 교육으로 전환이 될 수도 있겠지. 교육 AI 부분 만약에 시장에서 영향력을 받게 되면은 이 종목은 이 틀 안에서 매집이 끝난 이후에 날아갈 겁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clears throat> 이 매집 구간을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디까지? 1700원까지 모아가시면 됩니다. 아니다! 나는 당장 빨리 매매를 하고 싶어. 그렇다면 그러면 주봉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봉도 마찬가지 월봉이랑 뭐 크게 다를 건 없는데 차트들이 좀 더 세분화돼서 나옵니다. 비슷합니다. 최근에 매집 구간이 나와주고 거래량이 크게 나와주면서 오늘은 양봉으로 마감을 했네. 제가 투자자라면, 제가 여러분들이라면 저는 1730원까지 분할 매수합니다. 내가 이 종목에 1000만원이 들어갈 거다 그러면 지금 200만 정도 담고, 그리고 마지막에 물량을 바칠 겁니다. 아니 그러면은 내가 분할 매수하는 과정에서 갑자기 IB김영이 올라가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내가 매집했던 것만큼 100만원이든 200만원이든 300만원이든 500만원이든 그 금액에 관한 수익을 보셔야지, 올라간다고 내 자본금을 영끌해서 뭐 매매를 한다든지 하시면 절대 안됩니다. 그러다 고꾸라지면은 수익 나고 있는 것까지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절대 그런 행동은 하지 말아 주셨으면 합니다. 아, 난 도저히 1700원까지 못 기다리겠어. 그러면 저는 5분봉을 많이 봅니다. 5분봉을 쪼개서 보면은 똑같습니다. 매매하는 방법. 차트가 11일선에 있고 21선에 있고 그리고 111선, 224일선 위에 있다. 매매해. 그럼 나 언제까지? 2400원까지. 짧게 분할 매수를 하고 2460원 밀리면 정리합니다. 미련도 갖지 말고 정리합니다. 자, 이렇게 밀려 있었을 때 11일선 탔고 21선, 아, 여기는 21선 없습니다. 61선입니다. 11일선 위에 차트가 올라갔고 61선 위에 구현이 되면서 이 구간에서 횡보 흐름이 나와주다가 거래량이 쌓이면서 이렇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IB김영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나은 영상으로 초보자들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조금 더 어렵지 않게 쉽게 이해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